안녕하세요. 정책자금연구소의 박소장입니다. 지난 6월부터 저희 연구소에 지원금에 대한 문의가 폭증하였었는데요. 저희는 지원금이 아니라 대출에 관련된 컨설팅을 하기 때문에 신경을 별로 쓰지 않았었는데 우리 소상공인 사장님들의 니즈가 지원금 쪽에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원금을 어떻게 신청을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직접 신청을 하는 장면을 보여드리고 그걸 따라만 하셔도 받을 수 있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소상공인 경감 크레딧은 올해 7월부터 접수가 시작됐는데요. 8월 말에 접수가 끝나고 정산을 해보니 15만 명 정도의 사장님들을 추가로 접수할 수 있다고 하는 공지가 떴습니다. 그래서 오늘 9월 23일 현재 제가 직접 신청을 해보니까 벌써 15만 명에서 12만 명 정도의 사장님들 신청을 마치셨고요. 이제 3만 명 정도의 여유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기에는 추석 전에 이 지원금이 마감이 될 것 같으니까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리는 영상을 그대로 따라 하셔서 경감 크레딧 지원금을 아직 신청하지 않은 사장님들께서는 꼭 추석 전에 마감되기 전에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이버에서 부담 경감 크레딧을 치시고 소상공인 부담 경감 크레딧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비 접수 즉시 지원 가능 클릭하시고요. 예비 접수를 누르시고 사장님들께서 사용하시는 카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하나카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하나카드를 누르고 다음으로를 눌렀습니다. 그러면 카드사 선택 확인해서 확인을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 네, 그러면은 선택하시면은 사업자 번호를 입력하게 나와 있습니다. 사업자 번호를 입력하시고요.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버튼을 누르시고 자가진단 화면이 나옵니다. 귀하는 현재 사업장을 운영 중이십니까? 네. 두 번째, 세 번째 모든 질문에 예라는 칸에다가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본인 인증 화면이 뜨게 됩니다. 사장님들께서는 휴대폰 인증이 가장 편하실 거예요. 혹시 이렇게 팝업이 차단되었습니다. 팝업 차단을 해제하고 다시 시도해 주세요 라는 메시지가 뜬다고 하면, 자, 여기서 보시면은 오른쪽 팝업 차단되었습니다 라는 이 화면이 뜨게 되었는데요. 이 홈페이지 팝업 및 redirection을 항상 허용에다가 체크를 하시고 완료를 눌러주시면 팝업이 다시 뜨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휴대폰 인증을 누르시면 사장님이 가입하고 계시는 통신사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화면이 뜨면 문자 인증, 패스 인증, QR코드 인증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저희는 문자 인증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문자 인증을 선택을 하시고요. 이름 입력해 주시고 다음을 누르십시오. 그 다음에 생년월일 6자리와 뒤에 1 아니면 1을 눌러주시고요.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 주십니다. 그리고 보안 문자를 입력해 주시면 사장님의 핸드폰으로 문자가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보안 번호를 입력하시고요. 그렇게 되면 인증 번호를 입력하면 본인 인증 절차가 끝나게 됩니다. 그러면 인증이 완료되었다는 메시지와 함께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약관 동의가 뜨게 됩니다. 그러면 모두 동의하게 체크해 주시고 바로 또 다음으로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 화면에서 신청자 정보를 확인하시고 그리고 주민등록 뒷자리 눌러주시고요. 실명 인증 버튼을 누르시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 상에 있는 상호명을 입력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개업일자 그리고 사업자 주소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 선택 항목에 보시면 전기요금, 도시가스요금, 상하수도요금, 4대 보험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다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선택 항목에서도 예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청 완료 버튼을 누르시면 신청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화면으로 사장님께서 신청하신 내용이 나오게 돼 있고 마지막 우측 하단에 있는 제출 완료 버튼을 누르시면 제출과 동시에 다시 한번 사장님의 휴대폰을 번호를 확인을 하는 팝업 창이 뜨게 되고요. 여기에 있는 제출 버튼을 누르시면 제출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예비 접수 신청이 완료되었다는 화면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 보시면 바로 소상공인 배달 택배비 지원 사업도 신청하시겠습니까? 라는 게 있는데요. 이것도 해당이 되신 사장님들께서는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대로 잘만 따라 하시면 사장님들 추석 전에 신청하셔가지고 부담 경감 크레딧 50만원씩 꼭 지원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